붙여넣지 말고 어깨에 이제 눌러주되 이렇게 견갑을 밀어내는 거지.
밀어내는.
짧아놓은 상태로 하면 얘가 당기게 되죠. 이렇게 그대로 같이 열어주면서 밀어줄 때는 이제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떤 운동 하는 날인가요?
오늘은 이제 가슴을 메인으로 하고 다 미는 운동으로 하는 날입니다.
스미스 먼저 들어가시나요?
네, 제가 플랫 벤치를 하면 어깨가 좀 부담이 많이 돼서 완전 인클라인도 아니고 완전 플랫도 아니고 약간 중간 개념으로 인클라인이나 플랫을 따로 하지 않고 요거를 메인으로 잡습니다.
운동하실 때 어깨가 안 아프게 좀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등이 좀 굽어서 원인이 되는 경우도 있고 어깨가 앞으로 말려서 그런 경우도 있고, 척추를 바르게 세운 다음에 견갑을 제대로 잘 붙일 줄 알아야죠. 본인이 등이 말리거나 어깨가 말렸다는 거를 잘 인지를 못하는 경우도 많아요. 원인을 잘 못 찾죠.
트레이너나 전문가들이 좀 교정을 해주면 좋겠네요.
그렇죠. 저도 코칭을 받으니까요. 무조건 받는 게 좋죠.
이렇게 무거운 무게 칠 때는 자세를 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있나요?
자세를 유지를 해야 되는데 무거우니까 비대칭이 난다든지 어깨가 후인 하강 돼 있는 상태가 돼 있어야 되는데 내려가면서 올라간다든지 말린다든지 이렇게 되면 이제 어깨로 무게를 받을 수가 있죠. 내려가면서 같이 열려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 견갑을 이제 이렇게 붙여넣지 말고 어깨에 이제 눌러주되 모으지 말고 펼쳐서
운동하실 때 자극 부위를 어떻게 하면 잘 오게 할 수 있을까요?
좌우 대칭되고 항상 얘기했듯이 척추 말리지 않게 어깨 말리지 않게 해서 그대로 이제 네거티브하게 컨트롤하고, 그리고 밀어줄 때 강하게 수축해주고 강하게 수축한 상태 그대로 무게 컨트롤 해주고, 그거죠. 들고자 하는 부위로 긴장하고 그 근육을 계속 움직이면서 드는 거죠.
머신 운동이랑 덤벨 운동으로 나뉜다면 가슴 자극이 이제 어떤 게 더 잘 오시나요?
자극 잘 오는 거는 머신이죠. 머신이 고립도 잘 되고 좀 실패 지점까지 더 반복할 수 있고 안전하게. 프리 웨이트 했을 때는 이제 내가 무게를 균형을 잡고 컨트롤하면서 쓰이는 그 코어 근육들이 있잖아요.
네.
병행해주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덤벨 pullover 할 때는 어떻게 하는 게 더 훨씬 가슴 자극이 좋을까요?
내려갈 때 어깨가 너무 상승되지 않게 눌러놓고 흉곽을 확장시키고 전거근이랑 아랫가슴을 발달시키는 운동이니까 가동 범위가 좀 나와야 돼요. 짧게 내려갔다 올라오는 게 아니고 여기에서 아래쪽으로 누르게 되면은 광배근이 더 이제 운동이 돼요. 여기서 충분히 넘겨주고 힘이 빠질 때까지 넘기지 않고 내가 근육으로 잡아놓고 최대한 가동시켜서 그대로 가슴으로 쭉 끌어오는 거죠. 빠지지 않고 이렇게 견갑을 밀어내는 거지.
밀어내는.
그 상태 유지하면서 천천히 내려갔다가 그대로.
다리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다리는 이렇게 너무 벌어지거나 하지 않게 골반 넓이나 어깨 넓이 정도로 해서 좌우 대칭되게. 내려갈 때 이제 배에도 힘이 많이 들어가고요. 힙에도 힘을 좀 줘야 돼요.
벤치에 어디에 걸어두는 게 좋은가요?
여기 뒤에 만져보면 툭 튀어나온 뼈가 있어요.
네.
거기를 여기 벤치 끝에 걸고 하는 거예요.
아,
몸을 이렇게 척추를 이렇게 좀 활처럼 하이퍼 익스텐션 시키려고 스트레칭 하듯이 하는 게 아니고 컨트롤 하면서 내가 이렇게 쭉 눌리는 거죠.
음,
덤벨 내려갈 때 따라 올라가지 않게 골반을 같이 살짝 내렸다가 올라올 때 같이 살짝 올려주면서 같이 쭉. 그래서 가로로 눕는 거예요. 그냥 일반 벤치 하듯이 누워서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하면 좋죠. 이번에 한조 코치님한테 제가 어깨가 앞으로 이렇게 말린다는 거, 견갑 날개가 뜨고, 전에는 이제 제가 견갑을 안쪽으로 이렇게 말아놓고까지 했었거든요. 어깨 통증이 더 심해지고 오른쪽 견갑이 더 뜨면서 어깨 높이도 달라지고 이렇게 되면서 통증이 심해지고 가동 범위가 짧아지고, 그거를 이제 개선을 시키다 보니까 지금 덤벨 pullover도 되네요. 운동을 강도 있게 하다 보면 쓰던 근육을 아무래도 더 쓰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몸 안에서 imbalance가 깨질 수 있죠. 그리고 운동을 하다 보면은 약간의 관절이라든가 인대나 힘줄에 손상이 올 수도 있고, 그러면 본능적으로 그 통증을 피해서 운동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안 아픈 쪽이 또 과활성화되고 시간이 갈수록 통증도 심해지고 운동 퍼포먼스는 안 나오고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계속 중간중간 케어하면서 계속 좋은 자세를 유지를 하고 있는지, 점검하면서 하는 게 최고인데 사실 정말 옛말 틀린 게 하나도 없죠. 본인이 다 할 줄 안다고 믿는 거는 진짜 착각이고, 자격이 있는 코치가 그거를 관찰하면서 개선을 시켰을 때 통증도 잡을 수가 있고 운동 퍼포먼스도 잘 나오니까 일석이조죠. 오래도록 훨씬 잘할 수 있게 돼요. 무조건 배워야 됩니다.
이 플라이 머신은 가슴 자극 제대로 올 수 있는 꿀팁 있을까요?
수축 항상 잡아놓고 안쪽에 느낌을 줘서 이렇게 끝. 그리고 이제 마찬가지로 넘어갈 때 근육에 너무 긴장을 유지하려다 보면은 어깨가 넘어가지가 않으니까 근육이 길어지면서 수축을 해야지 되는데, 짧아놓은 상태로 하면 얘가 당기게 되죠. 이렇게 얘를 들어놓고 라인업 하듯이 해서 같이 넘어가 줘야 돼요.
음,
안 넘어가면 어깨로 받게 되잖아요. 넘어가 줘야지 가슴으로 받죠. 모을 때 이제 가슴만 신경 쓰지 말고 전거근까지 같이 힘이
음,
들어간다고 생각해 줘야 돼요. 마찬가지로 말아놓고 수축하는 게 아니고 내려갈 때는 이런 식으로 붙죠. 자연스럽게 갔다가 상승되지 않게 갔다가 어깨 열어주고 올 때 같이.
어, 보이네요, 확실히.
또 오른쪽에 살짝 걸리네. 그런 통증이 없으면 그냥 딱 자세 잡아서 제가 힘을 쓸 만큼 팍팍 쓰면 훨씬 수행이 잘 되긴 하는데, 계속 아프거나 컨트롤이 안 되거나 그런 건 아니고 처음에 시작할 때 살짝 걸렸다가 올바른 동작을 취하니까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
음, 어, 제대로 올랐어. 펌핑이 중량 딥스 할 때 중요하게 좀 신경 써야 될 부분이 있을까요?
항상 어깨는 후인 하강해서 내려갈 때 마찬가지로 말리면 안 되고 그대로 같이 열어주면서 밀어줄 때는 이제 열린 상태에서 밀면 안 돼요. 가슴에 힘이 안 들어가니까. 같이 열어줬다가 그대로 밀어요. 열렸다가 밀어요. 견갑으로 쭉 끝까지
음,
쭉 밀어내는 거예요. 안 그러면 이렇게 하면서 견갑이 떠버리니까 어깨로 받게 되고 가슴 긴장은 안 되고.
음,
네, 오늘은 제가 자주 하는 가슴 운동 순서대로 이렇게 진행을 했었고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리고 대회는 이제 19일이 남았어요. 19일 동안 제가 조금 흐려 보이는 이 근육을 선명하게 만들어서 완벽한 모습으로 대회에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할 겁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